안녕하십니까, 화물차 성지 고한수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고부장이 진짜 고민에 빠져 있어요. 무슨 고민이냐, 여기 뒤에 있는 노부스 세 대가 있습니다. 이 제원은 다 똑같아요. 칠 미터 오십에 압축에 카고에 전부 다 이백 호 엔진을 장착하고 있는 차량들인데, 고부장이 이번에 이 차량들을 가지고 왔어요. 상품화를 해서 정시세에 판매를 드릴지 아니면 그냥 가중금에 그냥 드리면서 현 상태에서 판매를 할지 되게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근데 고부장이 보기에도 엔진이나 미션 상태는 다 괜찮아요. 고부장이 다 끌고 온 차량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고부장이 그냥 판다고 하면 이 차량들을 그냥 가져온 금액 그냥 드리려고 해요. 솔직하게. 일단 차량 내용이랑 제원이 어떻게 되는지 저 고부장하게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첫 번째 차량은 노부스 압축 카고 십이 년식에 구십 몇만 탔는데 보링을 하셨어요. 보링 영수증까지 다 제공을 해주셨고, 그래서 어쩐지 고부장이 키로수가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엔진 소리가 생각보다 좀 괜찮더라고요. 이백육십 마력의 수동 미션에 채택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차주분이 이 차량을 주실 때 설명을 한 시간 동안 해주셨어요. 진짜 뭐 터보도 교체했고 엔진 보링에 미션도 교체했다고 하고요. 미션 삼발이까지 전부 다 작업을 다 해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팔기 정말 아까운 차다 아까운 차다 하셨는데, 이 다음 차도 고부장한테 구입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그 차량도 정말 저렴하게 구입을 하시는 찰나여서 고부장한테 눈물을 머금고 좀 판매를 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은 고부장이 그때도 봤는데 확실하게 좀 해진 데가 좀 많아요. 근데 요즘 소비자분들 눈높이가 진짜 높아져서 이제 겉모습은 중요하지 않고 난 속이 좋다, 속이 좋은 차량을 좀 원한다 싶으면은 이 차량은 한번 눈여겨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차량은 공칠 년식 노부스 압축 카고 차량인데 이백사십 마력 이백 호 엔진입니다. 똑같이 수동 미션 차량이고, 이 차량의 강점이라고 하면 요소수가 안 들어가요. 디피에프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어서 여러분들 요소수 때문에 진짜 골머리 썩고 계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 걱정은 없다. 진짜 주행거리는 한 팔십 몇만 킬로 주행을 하셨다고 하는데, 이분은 이제 신차로 이제 넘어가시면서 고부장한테 차량을 판매해 주셨습니다. 뭐 전차주분 말씀으로는 정말 돈을 많이 갖다 둔 친구라고 해요. 이 차량도 똑같이 외관은 좀 그렇긴 한데 확실히 관리는 전차주분이 꼼꼼히 잘 해주셨고요. 특별한 보험 이력 없이 고부장한테 인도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차량은 십 년식 노부스 압축 카고예요. 이백오십일 마력의 수동 육 단 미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차주분이 완전 무사고라고 하셔서 고부장도 약간의 의심이 들었긴 했는데, 근데 이쪽 문에 봐보면 라벨이 아직도 살아있어요. 그래서 고부장이 조금은 이해가 된다, 왜 무사고 차량이라고 했는지. 노부스 옛날 오래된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차대 라벨이 이쪽 문 쪽에 달려 있어요. 획다 쪽에 달려 있지 않고 문 쪽에 달려 있는데 문 쪽에는 라벨도 살아있다. 그냥 이 정도로 애지중지하면서 타셨다고 합니다. 이 차량도 똑같아요. 외관 상태는 좀 그럴 수 있긴 한데 확실히 속은 괜찮다. 근데 현재 배터리가 지금 방전이 나서 고부장은 이건 나중에 출고할 때 배터리만큼은 고부장이 교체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량 다 둘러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좀 어떤가요? 그냥 고부장이 그냥 가져온 금액에 그냥 드리려고도 하고 있고, 그럴 바에 그냥 상품화를 해서 정시세에 판매할 마음도 솔직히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서 이 차량 상태로 그냥 가져온 금액 그냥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은 연락을 주세요. 그럼 고부장이 그냥 가져온 금액에 그냥 그대로 그냥 다 드리겠습니다. 일단 고부장이 생각할 때는 한 한 달 정도 지켜보고 나서 좀 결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전에 일단 영상 먼저 찍어 본 거고요. 혹시나 이 세대 중에서 한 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지방에서 공용알이라든지 트랙터라든지 뭐 운반 용도로 쓰기에는 다 적합한 차량들이긴 해요. 왜냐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수리 진짜 다 해놨고, 이 차량 요소수가 장착이 안 돼 있으니까 유지보수하기 정말 편할 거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사실 고부장이 시동도 다 걸어보고 왔다 갔다 해봤는데 나쁘지 않아요. 진짜 괜찮아요. 혹시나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도 똑같이 연락 주시면 고부장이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이번 주에는 되게 포근했는데 다음 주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항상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고부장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